자, 시작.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아멘. 자, 지난 시간을 생각해 보면 우리가 지난 시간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 사건에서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이제 아담과 하와가 먹고 눈이 밝아져 버렸어요. 이렇게 띵. 그리고 또 아담도 함께 있던 아담도 먹어서 눈이 띵 밝아졌어요. 그래서 이들이 하나님께 징벌을 받게 되는데 이제 뱀은 어떤 징벌을 받았죠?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고, 그리고 여자는 어떤 징벌을 받았죠? 임신의 고통, 출산의 고통. 이렇게 이빨에 뭘 물고 있다는 거는 격투기 선수들이나 이렇게 물고 있는 건데 이제 아이를 낳을 때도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이빨이 다 무너져 내릴 수 있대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임신의 고통을 얻게 되고, 아담은 어떤 저주를 받았, 징벌을 받았죠? 땅이 저주를 하게. 응? 어, 땅이 저주를 받아서 이제 평생 수고를 해야, 평생 일을 해야만 그 소산을 얻을 수 있었어요. 자, 그래서 이런 주제를 가지고 이제 이번에는 이 예배의 결과라는 걸 가지고 이런 이전 스토리와 연결되는 다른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렇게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이제 쫓겨나게 됐습니다. 쫓겨나고 나서 이제 두 사람은 여전히 한 가정을 이루고 엄마 아빠가 되었어요. 두 아이를 먼저 낳았어요. 두 아이 이상을 낳았지만 이때는 가인과 아벨이라는 아이들을 낳게 되었어요. 형아가 가인, 둘째는 아벨을 낳았는데 이 가인은 어, 농사를 짓는 사람이었어요. 땅의 소산물을 이렇게 생산하는 농사를 짓는 사람이었고 아벨은 양을 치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 두 사람이 성경에 기록된 기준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는지 안 드렸는지 성경은 침묵하고 있어. 기록이 안 돼 있어. 그래가지고 아, 가인과 아벨이 성경에 기록된 기준에서 가장 먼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자 했어. 가인이 먼저 이렇게 땅의 소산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려고 하고, 아벨은 양이 처음 태어난 새끼 양을 가지고 하나님께 드리려고 그 기름과 함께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자 했다라는 거야. 그렇게 해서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어떤 예물을 받으셨지? 세준아? 어, 아벨의, 아니지, 아벨의 예물만 받으셨지. 음, 첫째 가인은 어, 어, 파란 옷 아벨이야. 동생 아벨이 양의 첫 새끼를 하나님께 기름과 함께 드렸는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기름과 양의 첫 새끼를 받으셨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제 가인 거는 땅의 소산물을 소산물을 하나님께 드렸는데 하나님이 받았어, 안 받았어? 안 받은 거야. 그래서 이게 너무 부당하다 생각을 해서 너무 화가 난 거야. 오, 왜 아벨의 예배만 받지? 내 예배는 안 받으시지? 오, 이건 불공평해. 너무 질투가 나. 이렇게 화가 난 거야. 그래서 그 화가 나서 이렇게 오, 씩씩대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그걸 아시잖아. 하나님은 모든 걸 아신단 말이야. 그래서 가인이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는지도 안단 말이야. 그래서 하나님이 가인에게 물어보셨어. 야, 너 왜 화가 났어? 어째서 이렇게 얼굴색이 변해버린 거야? 너 혹시 나쁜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야? 착하게 살아야 돼. 죄가 너를 원하고 있는데 너는 반드시 그 죄를 다스려야 돼. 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어. 왜? 예배를 드렸으니까. 예배를 드렸으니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가인의 삶을 인도해 주시려고 했다라는 거야. 그런데 가인은 어떻게? 가인은 이미 안색이 변했고 질투심이 너무 커버리고 하나님께서 자기 예배를 받지 않은 것에 너무 화가 나서 그 화를 주체할 수 없어서 어떻게 했지? 동생을 그만 아벨을 돌로 쳐 죽여버렸어. 이제 가인은 혼자가 돼버렸어. 그전에는 친구 겸 형제인 남동생이 있었는데 이제 혼자가 돼버렸어. 혼자 이제 놀 사람도 없고 혼자 지내야 돼. 음. 그래서 우리 생각해보자. 가인이 왜 그랬을까? 가인 왜 그랬지? 하나밖에 없는 남동생을 왜 없애버렸지? 잘 생각해봐. 어, 질투도 맞아. 그런데 그 원인을 좀 더 우리가 한번 살펴보자. 땅은 이미 아빠, 엄마의 죄로 인해서 저주받았잖아. 우리가 이 본문을 시작하기 전에 이미 창세기 삼 장에서 아담으로 인해서 땅이 저주됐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잖아. 이미 엄마, 아빠 때문에 땅이 저주됐어. 평생 수고해야 그 소산을 얻을 수 있다 그랬어. 그러면은 가인은 농사를 짓는 사람이잖아. 땅의 소산물을 얻는 사람이란 말이야. 그러면은 가인은 정말 저주받은 땅에서 맨날 힘들게 고생고생해서 그 땅의 소산물을 얻었을 거야. 내가 얼마나 고생해서 하나님께 가져왔는데 하나님이 왜 안 받으시는 거예요? 왜 내 것만 안 받는 거예요? 너무 화가 나는 거야. 오, 너무 화가 나. 근데 가인, 가인 말고 동생 아벨 거는 받았잖아. 아벨 거. 그래서 아벨의 예배를 아마 관찰했을 거야. 옆에서 봐, 보일 거니까 봤을 거잖아. 아벨은 어떤 예물을 드렸을까? 아벨은 양의 첫, 처음 태어난 양, 새끼 양을 드렸대. 그래서 양의 처음 태어난 새끼 양을 드렸다라는 거는 그 전에 소산이 있었어, 없었어? 그 전에 아무런 소득이 없었다는 거야. 그러면은 아벨은 뭘 먹고 살지? 아벨은 뭘 먹고 살 수 있어? 아무런 소산이 없었대.
음, 가인은 땅의 소산물을 농사를 지어서 그거를 양식으로 이렇게 먹을 수 있었잖아. 근데 아벨은 아무런 소산이 없으니까 뭘 먹고 살아? 먹을 게 없잖아. 소산이 없으니까. 그러면은 이제 먹을 게 없으면 어, 이제 그 양의 첫 새끼를 가져왔을 때 그것을 구워 먹든지 삶아 먹든지 팔아서 아무 아니 다른 거랑 바꿔 먹든지 그래야 되는데 그 양의 첫 새끼를 어떻게 했다고? 하나님께 다 가져왔다라는 거야. 그 전에 삶은 어땠을까? 엄마한테 빌붙어서 엄마 나 밥 주세요. 아빠한테 빌붙어서 아빠 나 뭐 좀 주세요. 그리고 형아한테 붙어서 형아 나 뭐 좀 주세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얻어먹는 처지였을 거야. 무조건. 왜? 아무런 소득이 없잖아. 그런데 양의 첫 새끼가 딱 등장했는데 그러면은 그 양의 첫 새끼를 정말 자기가 어떻게 해야 되잖아. 근데 전부 다 한 방울 기름 한 방울 남기지 않고 하나님께 드렸다는 거야. 왜? 아벨은 아는 거야. 내가 아무런 소득이 없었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엄마 아빠가 있게 하셨고 형아가 있게 하셨고 이웃들이 있게 하셨고 친구들이 있게 하셔서 내가 지금 아무것도 소득이 없어도 하나님이 다 채워주시는구나. 그걸 깨달았던 거야. 그럼 내가 이 소득을 얻었더라도 이 소득을 다 줘도 이후의 삶은 어때? 이후의 아벨의 삶도 똑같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거라는 믿음이 있었다라는 거야. 오, 그러면 이 양의 첫 새끼를 줘도 상관없지. 이후에 얼마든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예비하신 은혜와 사랑이 있을 거니까. 그러면 이거 다 드려도, 내 전재산 다 드려도 아깝지 않다라는 그런 믿음이 있었다는 거야. 누구에게? 아벨에게. 그래서 그 아벨의 예배를 누가 지켜봤지? 가인이 함께 지켜봤을 거야. 그래서 가인은 이 아벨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을 거야. 헉, 나는 정말 땅의 소산물을 저주받은 땅에서 열심히 했지만 아벨께 자기가 봐도 더 좋아 보였을 거야. 그럼 어떤 생각을 했을까? 저 아벨만 없었으면, 저 아벨만 없었으면 내가 최초의 예배자고 나만 하나님, 나의 예배만 하나님께서 받으셨을지도 모르는데 저 녀석 때문에, 저 녀석만 없으면 내가 최초의 예배자의 주인공이고 내 예물만 하나님께서 받으셨을 건데 저 녀석이 문제야. 저 녀석은 없어져야 돼. 그래서 가인이 누구를 없앴어? 아벨을, 동생을 진짜 없애버려. 진짜 없애버렸다는 거야. 왜? 자기가 인정받기 위해서.
예배 중에도 그런 경우 있다. 전도사님도 그랬던 것 같아. 예배 중에 하나님께서 나만 인정해 주시길 원하는 거야. 나만 인정해 주세요. 나만 바라봐 주세요. 하나님 그런 분 아니야. 우리 모두를 본단 말이야. 그런데 이 예배를, 가인도 예배를 드렸어, 안 드렸어? 예배 드렸잖아. 그러면 하나님이 이뻐하실까, 안 이뻐하실까? 이뻐하신단 말이야. 그냥 그 예물이, 아벨의 예물이 너무 귀했던 거야. 왜? 자신의 전 재산을 가지고 왔거든. 소득이 아무것도 없었는데 아벨의 그 양의 첫 새끼를 보니까 오, 이거 하나님한테 필요 없잖아. 하나님이 양 가지고 뭐해? 하나님이 양고기를 먹어? 아니잖아. 양이 필요 없는데 그 아벨의 마음이 너무 이쁜 거야. 그래서 받은 것뿐이야. 가인의 예배가 잘못됐으니까 가인의 예배를 안 받으신 게 아니라 아벨의 그 마음과 아벨의 그 믿음이 너무 이뻐서 받은 건데 가인이 오해했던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했을까? 하나님이 이 아벨은 죽었지만 가인은 계속 살아있잖아. 그래서 가인에게 계속해서 말씀해 주시는 거야. 야, 내 아우 어딨어? 어딨어? 몰라요. 내가 동생 지키는 사람이에요? 야, 너 무슨 짓을 한 거야? 아우의 핏소리가 어, 땅에서부터 호소하잖아 라고 얘기를 하고, 땅에 저주를 받으면 어떡할라 그래? 라고 얘기하면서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야. 그리고 이제 가인이 땅에 저주를 받게 돼. 아벨이 이미 땅에, 아벨로 인해서 땅은 저주받았잖아. 평생 수고해야 그 소산을 얻는다 했잖아. 근데 가인이 저주받은 건 뭐지? 평생 수고해도 아무것도 안 주신대. 오, 너무 잔인한데요? 너무 힘듭니다. 너 이러면 어떻게 살아요? 어떻게 살아요? 정말 너는 그래서 땅에서 피하면서 방황하게 될 거야. 어, 이리저리 떠돌이 신세가 될 거야. 어, 너무해요. 이 형벌은 제가 지기에 너무 무겁습니다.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어, 방황하는 떠돌이 신세가 될 거예요. 또 나를 만나는 사람들마다 나 죽이면 어떡해요? 나 잘못했다고 사람들이 죽이면 어떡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아니야. 만약에 누구가 너를 죽이잖아. 내가 일곱 배나 벌을 줄 거야. 아무도 너를 못 죽여 하면서 이렇게 표를 주시게 돼. 어, 그래도 표를 주셨지만 가인은 이제 평생 수고해도 농사를 지어도 평생 농사, 농, 농부로 살았는데 농사를 지어도 땅에 소산물이 없으면 너무 힘들지 않아요? 가인 너무 불쌍해요. 처음으로 예배 드린 사람인데 너무 불쌍하잖아요. 만약에 가인에게 아무런 소득이 없으면 어떻게 살아야 돼?
아무런 소득이 없으면, 응? 이제 이미 땅이 저주받았으니까 아무런 소득이 없단 말이야. 그럼 가인은 어떻게 살아야 돼? 엄마한테 빌붙어야지. 엄마 나 밥 주세요. 난 딱 농사지어도 소산물이 안 생겨요. 아빠, 아빠 나 소산물 안 생기잖아. 아빠가 농사해서 나 먹어줘. 친구야, 나 먹을 것 좀 줘. 이런 삶 누가 살았더라? 맞아. 아벨이 이런 삶을 살았던 거야. 맞지? 정답이야. 너도 꼭 줄게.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지금 가인에게 큰 벌을 준 것 같잖아. 이제 땅의 소산물을 아무것도 못 얻게 됐잖아. 그런데 그 가인이 이제 아벨의 삶을 살았다는, 살게 됐다라는 거야. 아벨처럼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얻어야만 살 수 있어. 그러면은 친구가 있어. 친구를 때리고 죽이면 어떻게 돼? 때리고 괴롭히면 얘가 먹을 거 줄 수 있어? 죽으면 어떻게 돼? 얘가 나한테 먹을 걸 줄 수 있어? 없잖아. 그럼 죽일 수 있어 없어? 때릴 수 있어 없어? 잘 지내야 된단 말이야, 친구들과. 가인에게 지금 이웃 사랑을 실천하게끔 인도하셨고, 가인에게 지금 아벨이 어떤 삶을 살았고 아벨의 예물을 왜 받았는지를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셨다라는 거야. 그게 지금 이제 가인의 삶이 된 거야. 하나님이 가인이 최초의 예배자고 하나님께 예배드린 사람이기 때문에 그 가인이 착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게 가인에게 내린 징벌이라는 거야. 가인을 벌하려고, 가인 못 살게 하려고, 너 이제 굶어 죽어, 아니라는 거야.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란 말이야. 그래서 아벨과 같은 삶을 살 수 있도록 누구를 인도하셨다? 가인의 삶을 인도하셨다라는 거야. 그러면 가인은 이제 아빠 엄마에게도 잘해야 되잖아. 아빠 엄마가 나한테 밥 먹을 것도 주고 나를 잘 살 수 있도록 키워주고, 그리고 친구한테도 잘해야 되고, 어, 여자친구한테도 잘해야 되잖아. 그래야 먹고 살 수 있잖아. 그래서 사람들과 관계를 잘 형성해야만 가인은 살 수 있었을 거야. 그게 하나님이 예배하는 자들에게 대하는 태도라는 거야. 그게 예배의 결과라는 거야. 가인은 최초의 예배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가인을 사랑하시고 하나님은 가인에게 마음껏 은혜를 주신다라는 거야. 우리 친구들도 지금 예배 드리고 있잖아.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반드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은혜를 주실 거야. 그런데 하나 아쉬운 점이 있다. 아벨도 예배 드렸잖아. 그리고 아벨의 그 귀한 새끼양, 처음 태어난 새끼양을 하나님이 받으셨잖아. 너무 이뻐가지고 받으셨잖아. 이 양이 필요 없는데 받으셨잖아. 그런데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 아벨이 없네. 죽어버렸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아벨 죽어버렸어. 어떻게 해야 돼?
하나님이 다시 살릴 생각을 하신 거야. 그럼 뭐가 필요하지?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거야. 너도 줄게. 와, 대단해. 그래야 예수 그리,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오셔야 된다는 거야. 하나님이 우리 모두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 사람들이 이미 계속 나이가 들면 죽어버리잖아. 우리 할, 할머니, 할아버지 다 돌아가셨단 말이야. 근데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신단 말이야. 그러면 그 사랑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해야 돼? 죽어버리면 못 보잖아. 안 되겠다. 사람들이 계속 죽네. 죄를 짓고 계속 죽네. 안 되겠다. 이 사람들을, 나의 백성, 나의 아들, 딸들을 다시 다 살려야겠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공의하신 하나님이잖아. 그래? 그럼 내가 먼저 한 번 더 죽을게. 한 번 내가 먼저 죽었다 살아나고 그 다음에 모든 사람들이 똑같이 한 번 죽었다 살아나면 그럼 공의한 거네. 공평한 거네. 알았어. 내가 죽었다가 살아날게. 그렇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게 돼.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면서 사람이잖아. 그 사람이 한 번 죽게 돼. 죽었어. 그리고 부활하셨어. 그러면 다른 사람도 똑같이 한 번 죽었어. 모든 사람은 한 번 죽어. 그리고 다시 살아나셔. 살아, 살아나게 돼. 그러면 똑같잖아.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야 되는 거야. 이해됐어? 그래서 하나님은 너희 예배하는 자들을 너무 사랑하셔. 너희 예배하는 사람들을 너무 아끼고 사랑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너희들은 하나님을 무서워할 필요가 없어. 하나님은 벌하는 하나님이 아니야. 가인에게 준 징벌이 벌하는 것 같잖아? 아니야. 하나님은 가인을 너무 사랑하셔서 그렇게 주셨다라는 거야. 너희도 꼭 기억해야 돼. 아, 가인처럼 예배만 하면, 아벨처럼 예배만 하면 죽은 자도 살리시고 우리에게 마음껏 은혜를 주신다라는 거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드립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가고자 합니다. 하나님 말씀 좀 더 가까이 하며 말씀대로 살기 소망합니다. 그 말씀 증거하며 살겠습니다. 오늘 저에게 주신 이 말씀, 예배자의 삶이 어떤 삶인지, 하나님께 예배 드리면 어떤 결과를 낳게 되는지 그것을 우리가 알게 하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그 예배자의 모습, 가인과 아벨의 삶을 우리 아이들이 닮아가게 하시고, 우리 아이들이 평생토록 하나님께 예배하며 그 예배의 결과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마음껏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아이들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이 가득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